명봉 도서관과 수학 정석길 활용 방안 제안하며, 존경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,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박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, 이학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태인 옹동 칠보 산내 산내면이 지역구인 최재기 의원입니다. 고등학생 때 누구나 한 번쯤은 수학 정석 책을 펼쳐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추억으로 남아있을 것이며, 지금도 학생들은 수학을 공부하기 위해 이 책을 활용하고 있을 것입니다. 수학 정석을 저술한 저자는 정읍시 태인면 출신인 홍성대 선생이며, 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태인면 소재지에는 수학 정석길이라는 도로가 있습니다. 도로는 태인면의 주요 명소 중 하나인 명봉도서관과 연결되며, 도서관은 홍성대 선생의 부친인 고 홍수표 선생님의 아우인 명봉을 따서 명명되고 있습니다. 명봉도서관은 정읍 최초의 도서관이자 도내 유일한 사립 공공도서관으로서 천구백팔십 년에 개관한 이후 약 사십오 년 지역 주민과 함께 살아온 세월만큼 풍부한 자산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 아름답게 잘 가꾸어진 정원은 주변의 건축물과 어우러져 지역 주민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며 관광객들의 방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또한 명봉도서관에서는 태인초등학교 방과후 수업과 어르신들을 위한 한글 교실을 운영하는 등 지역 주민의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명봉도서관은 홍성대 선생 및 그의 동생이 기부한 금액으로 운영되고 있으나 인건비나 공공요금 인상 그리고 정원유지 보수 비용의 상승으로 인해 경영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또한 홍성대 선생과의 연관성을 느낄 수 있는 수학 정석길은 수학과 관련이 없는 보통 시골길과 같은 분위기여서 거리 정비가 필요할, 필요한 실정입니다. 이에 본 의원은 명봉도서관과 수학 정석길 활용 방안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. 첫째, 도서관법 제삼십오 조 제이 항에서 지방자치단체는 사립 공공도서관의 효율적 운영에 필요한 경우 운영비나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을 지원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에 근거하여 명봉도서관에 대한 행정적, 재정적인 지원 방안에 대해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명봉도서관의 유휴 공간을 활용하여 수학 정석 저자인 홍성대 선생의 업적을 기리는 기념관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정읍시 차원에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둘째, 수학 정석길을 수학 테마거리로 정비하고 태인면 소재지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수학 체험 공간을 조성하며 농촌 관광시설과 연계해서 수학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등 태인면 소재지의 명소와 함께 기존의 자원을 활용하여 연계 관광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관광 코스가 개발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명봉도서관과 수학정석길은 교육적, 문화적, 관광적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자산입니다. 이를 잘 활용하여 융합된 복합 공간으로 정비하여 지역사회 발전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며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